여호수아 23장 여호수아의 고별 권면. 글 예담. 여호수아 23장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남긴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죽을 날이 가까워졌음을 깨닫고 백성을 불러 모아 그들에게 마지막 권면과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영적인 유언과도 같습니다. 사언절 9. 여호수아 지도자에게 마지막 권면 경고 전하면서 호소하니 신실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 수많은 전쟁 승리는 하나님이 싸우셨기 때문이라. 아이성과 여리고성 잊지 말고 가나안 멸절시켜라. 의인인 척 자랑 말고 우상 숭배 철저하게 배제하라. 고난 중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라. 별난 행동 삼가하라. 유기전쟁 끝났다고 자만 말라. 권면하는 여호수아 지도자로 사랑과 책임 다하며 면밀하게 당부하니 여호와만 신뢰하고 의지하라.